야! 너 이거 뭐야? 어? 어? 이거 뭐야? 이거 이거 다 부러뜨려 놓고. 어? 너 뭐야? 어? 뭐냐고? 카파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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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순아, 니 그 니 신랑 물어뜯어. 응? 니 말을 안 들어, 말을. 말을 안 들어! 새끼마. 나무를 다 물어, 나무를 왜 다 분질러놨어? 난리를 하네. 나, 나무, 나무, 나무. 응? 나무 왜 다, 어, 어. 야, 야. 나무를 왜 다 부러뜨려놨어, 나무를. 어? 카파야. 아니, 아, 진짜. 이 나무 이것도 어, 이렇게 자랐었는데 이거 다 뭉그러뜨리더니만은 네가 어 스트레스를 나무한테 다 푸는 거야, 네가. 응?